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세계적으로 유행하면서 도내 발생한 해외 유입 확진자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은 정례 브리핑을 열고 해외 여행이나 출장 후 귀국 시 반드시 방역당국의 조치를 따라달라며 당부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에 대비해 제이 호 생활치료센터 개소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이십일 영 시 기준 삼백십사 명, 전날보다 십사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군별로는 성남시 구십이 명, 부천시 사십사 명, 용인시 이십칠 명 순으로 도내 이십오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경기도 확진자 중 육십육 명은 퇴원했고 현재 이백사십오 명이 격리 중입니다. 지난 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도내 해외 유입 확진자는 총 이십일 명으로 해외 유입 확진 사례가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중 유럽이 구십 점 오 퍼센트인 열아홉 명, 태국이 구 점 오 퍼센트인 두 명으로 유럽발 입국, 입국 관련 확진자의 비율이 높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유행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고 특히 유럽 지역에서 빠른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정부가 유럽 입국자 전수조사 등의 강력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십구 일 용인 한화생명연수원에서 개소한 경기도형 제일 호 생활치료센터에 대한 소개도 이어졌습니다. 이 센터는 병원에서 퇴원 후 회복기 환자들이 집으로 돌아가기 전 격리돼 치료를 받는 곳입니다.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에서 퇴원한 환자 세 명이 처음으로 입소했고 경기도 의료원 수원, 포천, 이천, 안성병원에서 총 일곱 명이 입소할 예정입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장기화 사태에 대비해 제이 호 생활치료센터 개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도 병상 운영 현황은 이십일 오전 열한 시 기준 도내 국가지정 입원 치료병상 운영병원 세 곳, 경기도 공공의료기관 여섯 곳, 성남시 의료원 한 곳, 민간 상급종합병원 네 곳으로 총 열네 개 병원에 사백사십삼 개 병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도 코로나십구 정례 브리핑에서는 역학조사에 부실하게 응해 역학조사관 감염과 선별진료소 운영 중단 등의 피해를 초래한 분당제생병원을 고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역학조사와 자가격리 규정을 위반하지 않도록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지갑 출혈, 지폐 골절, 존심 상해, 차가운 플라스틱에 분홍빛 벚꽃의 영롱함이 더해져 항시 육 퍼센트 추가 지급, 특별기간에는 십 퍼센트, 소득공제 무려 삼십 퍼센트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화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고 해당 지자체 행정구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대환화폐입니다. 유사카드에 주의하세요.